네, 어, 트리시티 백이십오에 대해서 오늘 전반적으로 제가 점검을 해봤는데요. 어, 이천십오 년식이고 이천십육 년에 처음 구입하신 차량입니다. 어, 전반적인 상태는요, 적산거리가 작은 만큼 뭐 크게 마모되거나 그런 건 없고 신차 상태에 거의 준하는 상태인 걸로 보입니다. 어, 큰 돈 들어갈 거는 없어 보이고요. 아마 아까 확인을 했었는데 에어클리너 정도 교환을 해갖고 출고가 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기본적으로 제일 신경 쓰이는 게 소모품 부분입니다. 소모품은 앞 타이어하고 뒷 타이어가 한 대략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는 걸로 보이고요. 뭐 패드나 뭐 이런 것들은 엄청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구동계도 짱짱하고요. 뭐 이 상태 그대로 구입하신다면 뭐 크게, 어, 잔고장 없이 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바이크를위하여입니다. 이번에 중고 오토바이를 쉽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, 연구, 연구 끝에 아직까지는 어 약간 미흡하지만 그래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어, 판매하시는 분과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안전하게 쉽게 판매와 구매를 할 수 있게끔 만들었어요. 아직 처음 시작한 거라 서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귀엽게 잘 봐주세요. 그럼 감사합니다.